중국에 제일 맛있는 거는 김이야. 김 진짜 맛있어요.
캐비어보다 더 맛있다는 이모카세님의 김.
이게 김이 여기가 진짜 김맛집이야.
야, 김이 없어지는 게 너무 아쉽네.
이거 김 굽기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참기름 오 대 들기름 오 이렇게 해서 섞어서 같이 바르시면 참기름으로 굽는 것보다 들기름하고 약간 섞으면 맛이 훨씬 더 좋고요. 그리고 들기름으로만 바르면 어, 김이 좀 너무 빨리 타요. 기름을 골고루 발라주시고요. 그리고 한꺼번에 너무 많은 걸 바르면 누져질 수 있으니까 조금씩 적당히 골고루 펴 발라서 주세요. 맛소금은 너무 많이 뿌리지 마시고요. 살짝만 뿌린 듯 안 뿌린 듯 살짝만. 그러니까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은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아, 김 구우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온도예요. 조금 높은 온도면은 김이 금방 확 타버려요. 기름을 바른 상태이기 때문에. 그러니까 아주 최고 약한 불에다가 김을 앞뒤로 천천히, 이게 약간 꼬부러졌다 그러면 잘못 구운 거예요, 그거는. 저는 이걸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냉동실에 보관을 해요. 먹을 때마다 몇 장씩 구워 드시면 맛있어요. 뜨거운 김이 나가게 되면 식잖아요. 물 넣고 횡단보도로 잘라주시면.
떠꺼난 밥에다가 싸먹으면 그냥 무한대로 들어갈 듯.